어서와.
학교는 처음이지? 안녕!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예쁜 꽃을 좋아하는 박윤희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안녕! 푸르른 나무를 좋아하는 정연희 선생님입니다.
우리 오늘 벌써 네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 날이 갈수록 많이 참여하는 것 같아요.
어제도 댓글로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보니까 선생님이 여러분이 너무 기특하고 감동까지 받았다니까요.
여러분 기억하고 있지요? 바르고 고운 말로 댓글 쓰기 잊지 마세요.
오늘도 선생님이 지켜볼 거예요.
선생님, 우리 공부 시작하기 전에 재미있는 놀이 하나 해요.
좋아요. 무슨 놀이인가요?
색깔판 들기 놀이예요. 저는 여기 빨강 색깔판을 준비했어요.
짜잔! 녹색도 있어요.
상대편이 말하는 대로 색깔판을 올리거나
내리는?
놀이예요. <laughs> 그럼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선생님 한번 해보세요.
네. 좋아요. 자, <clears throat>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지요?
자, 해볼게요.
네.
빨강 올려!
음.
초록 올려!
음. <laughs> 음.
<laughs> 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어, 빨강 내려!
다시. 음.
초록 내리지 말고 빨강 올려!
어, 어, 아, 어렵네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집에 있는 물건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어떤 걸 이용하면 좋을까요?
어, 연필과 지우개 하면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럼 연필 올려!
지우개 내려!
지우개 내려! <laughs>
<laughs> 내리지 마! 이거 너무 어려웠어요.
어떤 물건이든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으니까 요즘처럼 외출 잘 못하고 이럴 때 집에서 스마트폰만 한다던가 게임만 하지 말고 다양하고 재미있는 놀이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이렇게 만들어 보면 선생님, 이거 뭘 떠올리세요?
이렇게 보니까 저 이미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힌트를 <laughs> 얻었어요.
그렇군요.
신호등 아닌가요?
아, 맞아요. 신호등 맞아요.
우리 오늘 배울 공부 주제와 연관이 있답니다.
<laughs>
이번 시간에는 교통 표지판과 신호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함께 들어보세요. 어느 날 아기 코끼리는 거리 구경이 몹시 하고 싶었습니다.
옳지? 오늘은 꼭 저기 보이는 저 거리로 나가봐야지.
이렇게 마음먹은 아기 코끼리는 커다란 몸에 굵다란 네 발을 거리 쪽으로 천천히 옮겨놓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거리에 나온 아기 코끼리는 아무 곳이나 닥치는 대로 넓은 길을 찾아 걷고 있었어요. 아기 코끼리는 모든 것이 신기했어요. 많은 차들과 사람들, 높은 건물 때문에 눈을 끔뻑거리며 열심히 구경을 합니다. 한참 신나게 이것저것 거리 한가운데로 걷고 있는데 빵빵빵! 빵빵빵! 갑자기 요란한 소리를 내며 자동차가 달려옵니다. 아기 코끼리는 무슨 일인지 몰라 커다란 몸을 흔들거립니다. 그 차는 꿀꿀이의 자동차입니다. 둘이는 결국 길 한가운데서 꽝! 부딪히고 말았어요.
아이고 아파! 누구야?
이것 봐! 빨간불인데 길을 건너면 어떡해! 내 자동차가 다 부셔졌잖아! 이 두 동물이 버티고 있자 뒤에 오던 차들이 밀렸어요. 교통경찰 멍멍이가 달려왔어요.
이것 봐, 코끼리군. 신호등에 빨간불이 켜져 있을 때는 길을 건너서는 안 된다네. 빨간불은 멈춰. 초록불이 켜지면 건너는 거야.
교통경찰 멍멍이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아기 코끼리는 너무나 미안하고 부끄러워 그 큰 몸을 움츠리고 눈을 작게 떴어요.
네, 알았어요. 앞으로는 조심하겠습니다.
하고 용서를 빌었어요. 아기 코끼리가 정말 부끄러웠겠어요.
우리도 혹시라도 아기 코끼리처럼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신호등에 대해 같이 공부해봐요.
좋아요.
신호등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는 먼저 보행자 교통 신호등에 대해 알아볼게요. 그런데 보행자라는 말이 조금 어렵지요?
보행자는 길을 걸어 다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음, 신호등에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있어요. 빨간색일 때는 정지! 멈추라는 신호예요.
신호등이 초록색 불일 때는 가시오, 건너도 됩니다 라는 신호예요.
이 정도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만일 길을 건너는데 초록색 불이 깜빡깜빡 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이었다면 반드시 잠시 멈춰야 해요.
하지만 만약 횡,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인데 멈추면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서둘러 건너야 해요.
선생님, 보행자 교통신호등 말고 자동차 교통신호등도 살펴봐요.
자동차 교통 신호등도 빨간불일 때는 멈추기, 초록색 불일 때는 건너기예요.
멈추기, 건너기. 보행자 신호등이 파란불일 때는 자동차 신호등은 빨간불.
보행자 신호등이 빨간불일 때는 자동차 신호등은 초록불이겠죠?
여러분, 신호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으니 꼭 잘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다니는 도로에는 신호등도 있지만 이렇게 다양한 교통 표지판도 있어요.
우와, 선생님, 표지판이 이렇게나 많았어요?
그럼요.
와.
이것 말고도 더 많거든요.
음.
우선 여기 보이는 교통 표지판은 주의 표지판입니다. 주의하세요 란 뜻이에요. 주의 표지판은 도로 상태가 위험하거나 도로 또는 그 부근에 위험물이 있을 경우 운전자에게 주의를 지어서 조심하세요. 여기서 큰일 날 수 있어요. 라고 알리는 표지판이에요.
삼각형 모양의 노란색 바탕, 빨간색 테두리로 그려져 있어서 멀리서도 눈에 잘 띄는데요. 운전자가 운전 중 주의 표지판을 발견했다면 즉시 속도를 낮추고 주의하세요 라는 표시예요.
이 중에서 우리가 몇 개만 더 자세히 살펴봐요. 먼저 이건 무슨 표지판일까요?
음? 아, 그림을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지금 도로에서 무언가 이렇게 땅을 파고 있는 듯한 모습이니까 아마도 도로 공사 중 표지판 아닌가요?
맞아요. 이 도로는 공사 중이오니 지나갈 때 조심하세요 라는 의미예요. 다음 표지판 볼게요.
네. 어, 아, 여기에는 글자가 쓰여져 있네요. 위험, 위험하니 조심하라는 표지판 맞지요?
네, 잘하시네요, 선생님.
<laughs>
<laughs> 다음에는 이렇게 생긴 표지판도 있어요.
종류가 정말 역시나 아까 교통 표지판 못지않게 엄청 많네요. 아까 보였던 표지판들과 그런데 색깔이 좀 달라요.
다르지요? 이 교통 표지판은 규제 표지판으로, 규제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 선생님 규제 쉬운 말로 설명 좀 한번 해볼까요?
음, 아마도 뭔가 하지 말라는 뜻과 금지와 제한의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해줄까요? 음, 음, 음.
음, 하지 마세요.
아, 그런 뜻이구나. 음.
음.
도로의 원활한 소통과 안전을 위해 통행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것을 알리는 표지판이에요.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흰 바탕에 빨간색 테두리를 치거나 대각선으로 사선, 사선을 그어 경고의 의미를 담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아야 하는 표지판 몇 개만 더 살펴보도록 해요.
먼저 이 표지판은 무슨 의미일까요? 딱 봐도 이해가 되네요.
음, 네.
그죠? 뭐가 그려 있어요?
자전거가 보이네요.
그런데 자전거에 음, 지, 네, 바로 자전거 통행금지 표지판입니다.
사서. 하나만 더 알아봐요. 음, 여기도 글자가 보이고 저 표시 저 봤어요. 횡단 금지, 횡단 금지 표가 써 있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보행자 횡단 금지 표지판이군요.
아, 맞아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좀 내용이 어렵지요? 지시 표지판이에요. 지시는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저렇게 <laughs> 그런 뜻이랍니다. 지시 표지판은 자동차가 가는 방향이나 도로가 가는 방향을 구분해주는 등 운전자와 보행자에게 지시하는 내용의 표지판이에요. 주로 원이나 사각형 모양의 테두리가 없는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진짜 여기는 파란색이 온통 가득하네요. 선생님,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표지판은 딱 보니까 어린이 보호 표지판이 보이네요.
아, 음,
어, 어린이 표지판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같은 어린이들을 보호하는 표지판이지요.
네. 또 저는 여기서 요게 눈에 띄었어요.
음. 음.
자전거 전용 도로를 나타내는 표지판입니다. 길을 가다가 이런 교통 표지판을 발견하면 어떤 의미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간단한 기호로 표시되어 있어서 의미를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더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부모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무슨 뜻인지 같이 알아보면 더 좋겠지요?
지금까지 교통 표지판을 알아봤으니 제가 문제 하나 내볼게요, 선생님.
네, 좋아요.
<laughs> 여기 두 개의 표지판이 있어요.
어, 두 개가 약간 삼각형 세모, 세모 모양으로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거 둘 다 모두 횡단보도를 뜻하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맞아요.
맞나요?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길을 가다가 횡단보도가 어디 있을까? 그럴 때 찾을 수 있는 표지판은 무엇일까요?
음, 이거 아닌가요?
파란색 표지판이 지시판으로 자동차의 진행 방향이나 도로 통행 구분 등 운전자와 보행자에게 지시하는 내용의 표지판이라고 하셨잖아요.
잘 알고 있네요. 첫 번째 표지판은 운전자가 보아야 할 정보예요. 차 앞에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주의해서 운전하세요. 두 번째 표지판은 보행자, 우리 친구들이 보아야 할 정보를 알려주는 표지판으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건너세요. 지시하는 표지판이에요. 비슷해 보이지만 의미하는 바가 조금 다르지요?
네. 교통 표지판 종류가 많아서 조금, 조금 헛갈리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의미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좋아요.
다음 상황에 알맞은 교통판, 교통표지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상황은 횡단보도를 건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는 바로 횡단보도 표지판이 필요해요.
두 번째 상황은 도로 바닥에 있는 이 그림이 힌트예요. 여기에는 어린이 보호 표지판이 있어야 해요.
세 번째 상황을 보니 철도가 지나가고 있어요. 여긴 정말 더 조심해야 해요. 그러려면 바로 이 주의 표지판이 있어야겠어요.
마지막 그림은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이네요. 아하, 여기는 바로 자전거 전용 도로를 나타내는 표지판이 필요해요. 선생님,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여기 신호등도 있고 표지판도 보여요. 학교 안 모습을 그린 그림이거든요. 이곳에 뭐라고 쓰여있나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음, 음, 가까이 가서 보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쓰여 있어요. 숫자도 보이네요. 숫자로 삼십 도 적혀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란 초등학교 및 유치원 주변으로 어린이들이 많이 다니는 지역을 보호하는 구역으로 지정해서 우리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예요. 다른 말로 스쿨존이라고도 합니다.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표지판으로 알려주고 있어요.
스쿨존에 대해 좀 더 알아볼게요. 무엇보다 어린이들이 보호받아야 할 이 스쿨존에서 사고가 많이 난다고 해요.
음, 스쿨존 내 어린이 교통사고 발생 원인을 살펴보면 아주 세게 달리는 과속으로 인한 사고가 많다고 합니다. 이건 우리 어른들이 운전을 할 때 좀 더 신경 쓰고 조심해야겠어요.
또 학교 주변으로 불법 주차된 차들이 있는데 이 속에 우리 친구들이 가만히 숨어 있거나 지나갈 때 운전자한테 보이지 않는데요. 그런 곳에서 갑자기 어린이들이 튀어나온다면?
사고가 날 수 있겠죠. 우리 모두 조심해요, 여러분.
횡단보도에서 길을 건널 때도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한다고 하니 횡단보도 건널 때에도 항상 조심해야겠어요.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수칙에 대해 좀 더 알아볼게요.
먼저 우리 어린이들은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왼쪽, 오른쪽, 좌우를 살펴서 차량 상태를 꼭 확인해야 해요. 그리고 자전거로 횡단보도를 건널 때에는 자전거에서 내린 후 건너가기로 약속해요.
운전자들이 지켜야 할 일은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있다가 부모님께 알려드리세요. 스쿨존에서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전해야 하고 횡단보도 앞 정지선 지키기 잊지 마세요. 스쿨존 내 주정차는 불법입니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혹시라도 사고가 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고가 났을 때 어린이들은 자기 잘못이라고 생각해서 도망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절대 여러분 잘못이 아니니 부모님께 먼저 연락을 하거나 차량 운전자의 연락처를 받으세요.
운전자분들은 사고가 났을 때 신속하게 가까운 경찰서나 지구대에 신고해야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잘 기억하세요.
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색칠 공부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는 도로교통공단에서 제공하는 어린이 교통안전 증강현실 체험학습 어, 색칠놀이 학습지예요. 어디에 탑재되어 있는지 찾아가는 방법을 안내해 줄게요. 먼저 검색 엔진에 도로교통공단을 칩니다. 도로교통공단의 누리집으로 들어갈게요. 어디 있을까? 누리집에 들어가면 윗부분에 있는 메뉴 중에 정보마당, 그 속 자료실에 있어요.
음,
색칠놀이 워크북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 보이지요? 네. 윗부분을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에이알 체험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부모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색칠 공부도 할 수 있고요. 혹시 조금 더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색칠놀이 가이드 영상도 있으니 살펴보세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laughs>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